2023 신촌글로벌대학문화축제 마지막 날 신촌 연세로 스타광장에서 세계는 하나 비빔밥 퍼포먼스가 펼쳐졌습니다. 인사를 하고 있는 서대문구청장과 비빔밥을 맛있게 비벼줄 학생, 외국인, 행사 관계자 등 일일 셰프들입니다.
좋은 시간이 됐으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걱도 어림잡아 1m가 넘어 보이는 초대형 사이즈입니다.
자, 하나는 비빔밥 그 의지로 모두가 함께 섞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 셰프들이 손을 흔들며 시민들과 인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우리 글로벌 모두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트. 하나, 둘, 셋, 하트 하겠습니다. 하트. 네.
누군가 정성을 다해 준비했을 식재료가 아주 정갈하고 건강해 보입니다. 특히 전통적인 오방색 채소들이 보기에도 예쁘고 입맛을 자극합니다.
대학도시 신촌, 그리고 글로벌 그리고 신촌 외치고 섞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큰 목소리로 함께 외쳐주세요. 자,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청년도시 신촌, 대학도시 신촌, 글로벌 신촌 섞어주세요.
구호 제창과 함께 비빔밥 만들기 퍼포먼스가 시작되었습니다. 불고기와 더불어 외국인이 가장 선호하는 비빔밥이야말로 세계는 하나라는 컨셉과 정말 잘 어울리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먹기에도 정말 편한 음식이죠.
대학도시 신촌, 글로벌 신촌. 힘차게 영원을 담아 함께하신 모든 분들이 모두가 하나 되는 비빔밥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또
일일 셰프들이 부지런히 비빔밥을 비비고 있습니다.
잠시 후 함께하는 모든 분들, 자원봉사분들, 또 함께하시는 또 오늘 우연히 방문하시다가 함께 만나보신 모든 시민분들 또 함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맛있게
200인분은 좋게 되어 보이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정성과 사랑이라는 양념이 듬뿍 들어가서 그런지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자, 맛있게 섞여져 있습니다. 네, 골고루 골고루 섞여야겠죠. 네, 섞여지는 밝은 미소로.
네, 자, 여기까지 저희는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는 하나라는 염원을 담은 비빔밥 만들기 퍼포먼스가 끝나는 순간입니다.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사랑과 정성이 가득 담긴 음식을 먹는 나눔의 시간입니다.
행복할 수 있도록.